안녕하세요. 이 학년 설계 일 반 조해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휴게와 명상에 대한 사유에서 작은 숲의 공간을 생각했고 위로와 여유, 자극을 키워드로 삼았습니다. 키워드를 추상화하여 표현한 투디 작업입니다. 저는 이 작업에서 여유를 흐름으로 나타내었고 선으로 여유의 확장을 표현했습니다. 저의 사이트는 충북대 몽마르트 언덕입니다. 사이트와의 관계를 생각하며 사이트에서 찾아지는 선들을 이용해 투디를 적용시켰습니다. 투디를 바탕으로 쓰리디 작업을 했고 흐름을 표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선 하나로 연결되며 공간 사이 공간들로 인해 외부 공간이 연결되고 개입됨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경사를 따라 잔디밭까지 흘러가도록 표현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예술놀이 공간입니다. 최근 트렌드인 놀이문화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여유는 이 놀이문화를 즐길 때 느낄 수 있다고 생각했고 그중 치유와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는 예술놀이를 프로그램으로 삼았습니다. 그에 따른 공간관계 다이어그램입니다. 그리고 작은 숲에 걸맞게 자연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자 했고 이때 여유의 공간은 빛으로 인해 보여지는 풍경을 경험하는 공간이라고 설정했습니다. 사이트 매핑으로 사이트 안쪽과 앞쪽에 공간 성격을 설정했고 사이트 안쪽에서의 시선과 사이트에 비춰지는 빛들 중 해질녘의 빛과의 겹침이 많은 공간을 여유의 공간이라고 했습니다. 주공간인 작업공간과 전시공간을 배치하고 그에 맞추어 연계공간과 보조공간을 배치했습니다. 공간 유형에 따라 바닥선을 이용해 구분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흐름을 나타내었던 쓰리디와 결합해 형태를 조정하여 평면도를 작업했습니다. 전시실은 작업실에서의 작품들이 전시, 전시되는 공간입니다. 전시 공간은 예술을 어렵게만 느껴지지 않도록 해주는 공간으로 외부에서 접근하는 동선부터 전시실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했습니다. 사이트 안쪽으로 이어지는 동선은 작업 공간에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시선을 유도해 주었습니다. 외부 공간으로 이어지는 로비와 작업 및 전시 공간은 진입마당과 앞마당을 연결해줍니다. 나무를 향한 창은 하나의 작품이 될 수도 있고 공간으로 끌어들일 수도 있습니다. 평면에서 나타나는 구불거리, 구불거리는 흐름을 공간의 열림과 닫힘을 생각하며 높이를 조정해서 단, 단면에서도 표현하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저는 자연이 적극적으로 개입되어 내외부가 호흡하는 형태를 여유의 흐름의 형태로 나타내보고자 했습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